안녕하세요. 박물관 알려주는 우리 역사쌤입니다. 오늘은 대한제국의 시작이 되는 환구단과 황궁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황궁우는 일 호선 시청역 덕수궁 맞은편에 있어요. 환구단 또는 원구단은 유교의 예법에 따라 천제가 하늘에 제를 올리던 곳으로 고종황제는 이곳에서 하늘에 제를 올린 후 대한제국의 황제로 즉위했어요. 청나라 사신이 머물던 남별궁터에 원구단을 만든 것은 중국으로부터의 독립을 의미하기도 했어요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정문 앞 펜스가 사라지고 정문 개방과 함께 특별히 황궁우 내부를 관람할 수 있었답니다. 천구백십삼 년 일제는 호텔 신축의 이유로 원구단을 철거하고 경성철도호텔을 세웠고 현재 원구단의 자리에는 조선호텔이 자리하고 있어요. 원구단이 헐리면서 정문 또한 사라졌는데 강북구 우이동 그린파크 호텔 재개발 중 발견되어 이천구 년 현재의 자리로 이전 복원하게 되었어요. 거대한 규모의 대한제국의 성역으로 지정되었던 이곳은 현재 황궁우와 석고만이 남아있답니다. 황궁우 옆 세 개의 돌북은 하늘에 제를 올릴 때 사용하는 악기를 형상한 것으로 옆에는 용무늬가 새겨져 있어요. 원래는 석고각의 정문과 보호각 그리고 석고로 이루어졌으나 현재는 석고 세 개만 남아있어요. 석고는 고종황제의 즉위 사십 주년 기념으로 광화문에 있는 칭경비와 함께 천구백삼 년에 세워졌으며 원래는 지금의 세로가 아닌 가로로 눕혀놓은 상태였다고 합니다. 천팔백구십구 년 원구단 안에 세워진 황궁우는 팔각의 삼 층 건물이에요. 황궁우에는 신위판들이 봉안되어 있고 천장에는 팔조령 조각이 새겨져 있어요. 조선호텔 앞에는 환구단과 황궁우를 잇는 계단과 문이 있어요. 계단은 상단과 하단으로 하단의 답도에는 용 두 마리가 새겨져 있고 오조룡이 그려진 답도 옆에는 사수 두 마리가 조각되어 있어요. 대한제국을 선포한 고종의 의지를 드러내듯 아치형의 산문이 당당히 서 있네요. 하단의 난간에는 해치를 닮은 돌석상들이 나쁜 기운을 막아내듯 각각 다른 곳을 보고 있어요. 이제 계단을 올라 황궁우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밖에서 본 황궁우는 총 삼 층으로 일 층과 이 층에는 잡상이 각각 네 개씩, 삼 층에는 여섯 개씩 있어요. 팔각형의 건물은 난간석도 팔각, 머릿돌도 팔각형입니다. 이제 황궁우 내부의 모습도 살펴볼까요? 천정에는 팔조령 두 마리가 새겨져 있어요. 건물 밖에서는 삼 층이지만 내부는 통층으로 제일 상단에는 한 면마다 창문이 세 개씩 달려 있어요. 화려한 내부 모습을 잠시 감상해 볼까요?
황궁우에는 하늘신과 땅신, 그리고 태조고황제 이외에도 십사 위의 자연신이 모셔져 있어요. 황궁우의 부속 건물인 서무와 동무가 헐리자 이곳에 총 십칠 위의 신위를 함께 모시고 있답니다. 안쪽에 있는 기둥도 팔각으로 되어 있네요. 이것이 황천상제의 신위입니다. 노란색 판에 황천상제라고 적혀 있네요. 황궁우의 내부 모습은 특별 관람 시에만 볼 수 있답니다. 황궁우 밖으로 나오면 일제강점기 철도호텔을 지으며 헐려버린 환구단의 난간석재들이 갈 곳을 잃고 남겨져 있어요. 천팔백구십칠 년 시월 십이일 천지의 고유제를 지내고 대한제국을 선포한 고종이 황제 즉위식을 했던 역사적 사실을 보여주는 유적입니다. 지금까지 아픈 역사를 간직한 황제국의 상징 환구단과 황궁우였습니다.